멋지다, 멸치!
깊고 깊은 바닷속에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아. 요리조리 헤엄쳐 다니다가 무시무시한 상어를 만나면 조그만 멸치들이 똘똘 뭉쳐.
우리가 더 크지?
헤헤, 똑똑한 내가 속을 줄 알고?
상어가 커다란 입을 쩍! 뾰족뾰족 이빨이 번쩍!
어, 엄마야, 멸치 살려!
멸치들이 도망치다가 상어 입속으로 쏙쏙.
부다다 푸네. 계속 이렇게 당할 수만은 없어!
멸치들은 꼬리에 힘을 꽉 주고 다짐했어.
우리도 강해지자!
멸치들은 궁리 끝에 꽁치 사범님을 찾아갔어.
힘이 세지고 싶어요. 태권도를 가르쳐주세요.
멸치들의 간절한 부탁에 꽁치 사범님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지. 꼬리를 번쩍, 해초를 퍽퍽. 멸치들은 열심히 꽁치 사범님을 따라했어. 멸치들은 날마다 날마다 태권도 연습을 했어.
아이고, 꼬리야.
꼬리가 아파 움직이기 힘들었지만 멈추지 않았어.
오늘도 연습하러 가자.
멸치들이 산호밭을 지날 때였어. 머리 위로 갑자기 커다란 그물이 휘리릭. 산호 뒤에 숨어 멸치들을 노리던 상어도 쿨쿨 낮잠 자던 문어도 그물에 걸리고 말았지. 하지만 조그만 멸치들은 그물 사이로 쏙쏙 빠져나왔어.
어, 상어 살려!
문어도 살려.
멸치야, 다시는 잡아먹지 않을 테니 도와줘!
상어와 문어는 버둥대며 애원했어. 잠시 생각하던 멸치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우리를 따라해봐.
멸치들은 그물에 대고 힘껏 꼬리치기를 했어.
상어도 튼튼한 꼬리로 팍팍. 문어도 기다란 꼬리로 팍팍. 그물이 흔들흔들 하더니 줄이 툭툭. 드디어 구멍이 뚫렸어.
어, 살았다.
상어와 문어가 마침내 그물 밖으로 나왔어.
어때? 우리 힘 세지?
멸치들이 배를 쭉 내밀며 어깨를 으쓱.
오, 멸치들 멋지다. 멸치들 최고야.
깊고 깊은 바닷속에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아. 태권도하는 멸치들도 살고 멸치들을 보고 침만 꼴깍 삼키는 무시무시한 상어도 살지.